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거룩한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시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clears throat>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 하니라. 아멘. 성탄절의 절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탄의 절기, 기분도 들뜨고 마음도 좋고 또 성탄절 늘 감사한 그런 절기가 당연하죠. 이 성탄절을 지내면서 우리들이 어떤 모습으로 삶의 교훈을 얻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바랍니다. 성탄은 의미가 한마디로 말하라 그러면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의 이름도 임마누엘이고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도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심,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심에 관한 말씀이고, 요한복음 1장에 나타난 태초의 말씀, 이 로고스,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로고스가 1장 14절에 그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그 은혜의 절기가 바로 <clears throat> 성탄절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10년 가운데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임마누엘의 은혜가 임하는 과정에서 제일 수고하고 제일 공로가 큰 사람은 누굴까? 뭐 동방박사인지 뭐 목자인지 막 얘기하지만 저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clears throat> 마리아와 요셉 같아요. 그래서 마리아도 힘들었고 요셉도 힘들었고, 마리아도 수고했고 요셉도 수고했고, 누가 더 수고를 많이 했나요? 마리아가 좀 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탄에 생각나는 사람은 마리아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마리아를 설교를 잘 안 해요, 개신교회에서. 왜냐하면 마리아에 대해서 너무 천주교에서 숭배를 하게 되니까 성모 마리아 해가지고 예수님 위에 계신 분으로, 예수님께 중보하는 그런 분으로, 심지어는 성모 마리아를 원죄 없으신 마리아, 예수님이 죄 없이 오신 걸 원죄가 없이, 그러니까 신학적인 <clears throat> 오류들을 너무 많이 범하고 있어서 마리아를 숭배하는 걸 보면서 우리 개신교에서는 오히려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마리아는 귀한 분이에요. 마리아는 아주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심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우리 신앙의 선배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마리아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고 세상에 오게끔 하는데, 인간적으로 볼 때, 그 상황적으로 볼 때는 그거 쉬운 일 아니었습니다. 그걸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실 때 메시아의 조건이 여자의 후손이잖아요. 그 창세기 3장 15절에서 말한 여자의 후손의 그 조건을 이루기 위해서 마리아를 선택했는데, 마리아의 그때 상황은 예수 그리스도를 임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이미 정혼한 상태이고 자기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태인데, 아니 아기를 베게 하겠다니 그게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지금 시대도 안 될 일인데 그 당시에는 처녀가 잉태를 하면은요, 남편이 누군가를 그 남자가 누군가를 색출을 해냅니다. 그래서 둘 다 죽여요. 근데 그것이 밝혀지지 않으면 여자를 태중의 아이와 함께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잔인한 그런 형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절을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가지고는 하는 말이, 인사도 아주 멋지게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인사는 아주 그냥 기가 막힌데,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뭐 이래 말하는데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내가 잉태할 것이다. 아기를 뵐 것이다. 결혼하면 아기 배겠지요. 아니, 지금 이미 잉태가 시작될 것이다. 아니, 왜 어떻게 된 겁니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무슨 말입니까? 그랬더니 메시아가 내 <clears throat> 태를 통해서 세상에 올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랍니다. 자기는 동정녀인데 자기에게 아기가 나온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갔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브리엘 천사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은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하나님의 아들이 네 태중에서 자라게 될 것이고 세상에 오게 될 것이다. 충격입니다. 난감합니다. 이 난감한 상황이라는 거 살다 보면 많이 겪습니다. 참 난감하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하는 난감함이죠. 난감함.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난감한 상황이 오게 되지요. 저도 참 난감한 상황이 왔어요. 그게 뭐냐면 얼굴을 검버섯을 뺐는데 이렇게 깊게 오래 많이 될 줄 몰랐어요. 그래서 나는 여기 뭐가 나가지고 병원에 갔다가 피부과를 갔다가 아이고 이거 빼셔야 되겠어요. 팔랑귀가 아 그럽시다 그랬더니 월요일날 그냥 금방 괜찮겠지 했더니 갔더니 엎어놓고 눕혀놓고 막 삭 빼제끼는데 100개를 100개 알아요? 100개? 얼굴 다 갈아엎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방법이 이 난감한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마스크를 쓰고 지금 이렇게 잘 안 보인다고 해주세요. 전혀 모르겠다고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 농담 삼아 드리는 <laughs> 말씀이지만 참 난감하더라고요. 막 저녁 때 이제 와서 붙인 테이프가 막 부풀어서 막 진물이 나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이 해서 그렇대요. <clears throat> 어쨌든 난감한 상황들이 <laughs> 있을 때가 있어요. 그걸 극복을 잘 해야 되는데 뭐 얼굴 붓고 뭐 그래서 난감한 건 난감한 것도 아니죠. 그 당시에 처녀가 애를 밴다는 거는 이거는 그리고 이게 누구한테 설명하겠어요? 예? 성령으로 내 배에 잉태가 됐습니다. 저것도 저 미쳤구나. 이래 나올 거 아니에요. 아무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 자기에게 이루어졌다는 걸 누가 설명한들 믿어주기를 하겠습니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는데 이 난감한 상황에서 마리아가 기가 막힌 믿음을 보여. 나는 이게 정말 훌륭한 신앙의 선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 말씀 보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고민 고민하다가 암담하고 답답하다가 별 상상을 다 했을 거 아닙니까? 그 여린 처녀가. 그래도 너무 마음에 괴롭고 힘든데 난감한데 주의 말씀이고 주의 뜻이니 이걸 거역할 수가 없는 기라. 그래서 그 난감한 상황에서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순종을 하는 거예요. 마리아의 믿음, 마리아의 신실함이 확인되는 기가 막힌 장면입니다. 엄청난 수모와 멸시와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까지도 겪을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그 난감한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마리아의 신앙, 이게 크리스마스에 생각나는 모습이에요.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 신앙인들에게 너무 필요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주인 되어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수모를 당하는 일을 견뎌하지 못합니다. 자존심 상하면 모든 걸 포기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신앙마저도 그렇습니다. 무시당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 어떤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처럼 이 난감한 상황에 생겼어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교회를 위한 일이라면, <clears throat> 복음을 위한 일이라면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진짜 배기 믿음이에요. 예, 난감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마리아. 함부로 말할 사람 아니죠, 마리아. 어? 마리아가 뭐라고 하면서 마리아는 우상이다 이렇게 말할 그런 대상 아닙니다. 정말 훌륭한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이시고 마리아는 우리의 신앙의 기가 막힌 선배님이에요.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그 일을 시행했던 순종의 여종 마리아의 그 모습, 그 신앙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행해 사역을 하는데 난감한 일이 생기거들랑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 난감한 상황에서도 순종한 마리아, 내가 그 모습으로 살겠습니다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의 은혜가 임하고 임마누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분은 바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입니다. 마리아만큼이나 난감하고 고민 많았던 사람입니다. 아니, 결혼 때문에 막 설레갖고 이제 정혼을 하고 얼마 있지 아니하면 예쁜 색시 얻어서 꿈에 그리던 신혼살림을 하면서 자기는 열심히 목수일하고 아내는 보글보글 된장찌개 끓여놓고 그저 꿀 떨어지게 살려고 맘먹고 희망을 갖고 있는데 흉흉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미칠 노릇이죠. 아니, 나를 만나지도 않았는데 임신이라는 게 얼마나 그게 도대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정혼한 여자가 임신했다는 말에 의연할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진짜 쫓아가서 들었다 놨다 하고 막 별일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정말 배신감이 엄청났을 거예요. 처음에 그 말 들었을 때. 난감하죠. 이걸 죽여 살려. 근데 참 성경에서 기가 막힌 <clears throat> 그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데 마태복음 1장 9절을 보니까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람 진짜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문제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어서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드러내면 마리아 죽습니다. 마리아 죽는 것이 분풀이가 될 수도 있고 어느 놈인지 그 놈도 잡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되겠지만 의로운 사람이야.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그냥 내 하나 가슴 아프고 끝나면 되지. 뭘 그렇게 동네 큰 난리를 지기고 여러 사람 죽게 만들겠느냐. 간두자 하고 마음 정리하고 고통 가운데 고민과 아픔 가운데 정혼한 여인의 임신을 감추고 그리고 조용히 끊어버리려는 그런 마음을 먹고 있을 그 순간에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요. 꿈에 현몽하여 이르되. 예. 이러고 있을 때에 현몽에 꿈에 나타나가지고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러는 거예요. 무섭다는 표현을 썼어요. 그렇죠. 예. 무섭지요. 예. 정말 그런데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아기 가진 거 맞다. 그런데 그 아기는 다른 남자의 아기가 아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고 이사야서 7장에서 예언한 그분이 바로 이분이라는 걸 가르쳐 준 거예요. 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서 7장 14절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요셉은 알고 있었겠지요. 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임마누엘 된다는, 그러니까 이 천사의 설명을 듣고 꿈에 현몽한 그 천사의 설명을 듣고는 탁 칩니다, 무릎을. 그렇다. 예.
그 메시아가 바로 이 마리아를 통해서 오시는구나 하고는 그 말씀을 믿고 바로 결혼합니다. 혹시라도 어려움 당할까 봐, 그죠? 바로 결혼하고 결혼 후에 예수를 낳을 때까지 한 방을 쓰지 않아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고 정말 괜찮은 분이에요. 마리아를 생각하면 신앙적으로 난감한 상황에서도 순종한 모습이 딱 나타나는 것처럼 요셉을 생각하면 아주 훌륭한 성품이, 인품이 드러나는 사람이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 조용히 이 일을 감추려 했다. 문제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으려 했다. 천사의 그 말을 듣고 그 여인을 받아들이고는 한 방을 쓰지 않고 예수의 오심을 예비하는 그런 모습들, 정말 귀한 모습이에요. 저는 요셉을 바라보면서 이런 <clears throat> 교훈을 얻고 싶어요. 정말 난감한 상황, 엄청나게 난감한 상황이죠. 그때 요즘 사람 같으면 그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사람들 같으면 아마 꽃갱이 들고 쫓아갔을 거예요. 그 집에. 정말 뭐 설명도 들을 필요가 없고 애 뱉잖아! 그러면 끝나는 거죠. 뭐 그런 정말 난감한 상황, 사람들이 수근수근하고 요셉은 저거 바보 아니냐 뭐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는 이런 난감한 상황에서도 마리아를 받아들인 요셉의 성품이에요. 그걸 수용한, 그 사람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수용한 요셉의 고귀한 성품을 이번 성탄절에 좀 배웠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냥 잔그릇같이 얕은 물같이 찰랑찰랑 하는 게 아니라 깊이 있는 성품, 의연한 성품이 좀 있어서 적어도 사람에게 대해서는 그 사람을 기다려줄 줄 알고 그 사람을 이해해 줄 줄 알고 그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을 받아들여 줄 줄 아는 그런 성품이 좀 되면 좋겠다. 이게 성탄의 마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살다 보면 별 사람 다 있습니다. 만나다 보면 별 사람 다 만납니다. 진짜 이해되지 않는 희한한 사람들도 참 세상에 많읍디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난감한 상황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일 줄 아는 너그럽고 깊은 성품이 있다면, 요셉처럼 의로운 자라는 인정을 받는 성품으로 산다면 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저는 <clears throat> 아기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와 육신의 아버지의 귀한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번 성탄절에 마리아처럼 난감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인 순종할 줄 아는 믿음 갖고, 요셉처럼 난감한 상황에서도 그 사람을 수용할 줄 아는 그런 너그러운 성품을 갖는다면 이 성탄절이 더 아름답고 행복하리라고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성탄을 앞두고 성탄절이 되면 생각나는 귀한 두 분을 소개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와 육신의 아버지를 소개했는데 육신의 어머니의 순종하는 신앙을 배우게 해 주시옵시고 육신의 아버지의 성숙한 성품을 배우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가정과 이 땅에 성탄의 아름다운 의미들이 또 담겨지고 전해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그분들처럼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절기를 살아갑니다. 예수로 인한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희망과 또 평강이 넘치는 복된 성탄의 절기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번 성탄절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과 성찬의 예배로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할 때에 그리스도의 몸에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귀한 권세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연말연시를 잘 보내는 모리아교회 되게 하시고 모리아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말씀의 결단의 기도 드리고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드리고 복된 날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한번 힘차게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어서 추위를 뚫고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며 말씀 듣고 예배하고 이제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이 기억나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